바다의 반도체라 불리며 지역 경제를 지탱하는 김산업이 삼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최근 어민들이 위기 극복을 위해 역량을 집중하기로 결의한 상황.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난주 의신면 대명 쏠비치 리조트 한국김생산어민연합회 진도군지회가 제19차 정기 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최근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 예고와 불법 시설 행정대집행, 마로해역 갈등으로 어려움을 겪으면서 돌파구를 모색한 상황.
급변하는 기후 변화도 문제지만 국제적인 문제가 더해져 우리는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현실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지 가히 고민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한 정치권과 진도군.
금년 9월 정기국회 국정감사 때 제가 또 꾸준히 요구를 해서 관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걸 어디에다 설치할 것인가, 제 욕심 같으면 진도에다 하고 싶기도 한데 진도 국민들이 열광적으로 박수 쳐주면 진도에다 해야 된다고 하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김산업 진흥구역 지정과 지역 맞춤형 수산 종자 실용화센터 건립 사업이 반드시 우리 진도에 선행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어민들은 어려운 여건에도 이날 장학금 1,000만 원을 기탁해 호응을 얻었고 김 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자들에게 도지사, 군수, 군의장 등 상이 수여됐습니다. 현재 김뿐만 아니라 전복 등 수산업 전체가 침체의 늪에 빠진 상황. 이에 최근 진도군과 수산단체연합회는 정책 간담회를 개최하고 직면한 현안에 대한 해법을 모색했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지혜를 모아야 하는 상황. 소통과 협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관련 소식은 계속 취재해 보도하겠습니다. 이상 JTB 뉴스였습니다.